스쿼트를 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인생은 확실히 달라질 것이다. 오늘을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넘치는 에너지, 내일도 열심히 살자는 적극성과 그것을 실현해주는 가벼운 육체를 갖게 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쭈그려 앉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인 스쿼트. 대표적인 하체 운동이죠. 기구도 필요 없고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인데요. 제가 몸에 근육이 정말 없는 편이어서 몸을 좀 단단하게 만들고 싶어 스쿼트를 하고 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됐는데요. 매일 꾸준히 하지는 않았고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정확한 자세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있는 스쿼트 백 개, 삼백 개 이런 영상을 틀어놓고 거울 앞에 서서 제 자세를 보면서 하고 있는데요. 백 개는 오 분, 삼백 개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서 바쁜 날에도 실천하기 참 좋은 운동입니다. 아직까지는 몸에 근육이 생겼다거나 커다란 변화가 있지는 않지만 체력이 좋아졌다는 느낌은 있더라고요. 스쿼트를 제대로 하고 싶다는 마음에 읽어보게 된 책입니다. 우리가 왜 스쿼트를 해야 하는지, 스쿼트를 하면 어떤 이로운 점이 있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 책을 읽고 스쿼트가 단순 근육 운동이 아닌 제대로만 하면 굉장히 놀라운 효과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율신경계 연구의 일인자로 알려진 의사이자 여러 베스트셀러를 쓴 작가인 고바야시 히로유키의 죽기 전까지 걷고 싶다면 스쿼트를 하라입니다. 책을 읽어보기 전까지는 허벅지 근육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스쿼트를 하면 근육량이 늘어 기초 대사량이 높아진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요. 스쿼트를 꾸준히 하면 허리 통증을 막아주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과 변비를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하체 근력이 떨어지잖아요. 하체 근력이 떨어지면 거동이 불편해짐에 따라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꼭 해야 하는 운동 중 하나가 스쿼트라고 합니다. 단순한 운동이지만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운동인 스쿼트. 그럼 지금부터 스쿼트가 왜 최고의 전신 운동이고 최고의 건강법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바야시 히로유키의 죽기 전까지 걷고 싶다면 스쿼트를 하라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들어가는 글. 정신력만으로 극복할 수 있을 만큼 인간의 몸은 단순하지 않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벌써부터 사는 것에 많은 일이 귀찮아졌다. 쉰 살을 넘기면서부터였나? 이걸 하고 싶다, 저걸 하고 싶다 하는 능동적인 생각이 거의 들지 않는다. 가끔 지인이 여행을 가자고 해도 준비부터 이동에 드는 시간과 수고를 생각하면 귀찮아진다. 인터넷으로 경치를 보면 충분하다. 그런 자신에 대해 막연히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걱정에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자고 아침마다 마음을 다잡지만 무거운 가방을 들고 걷는 것만으로 지쳐버리고 횡단보도를 잔다름질로 건너는데도 숨이 찬다. 직장에 도착할 때쯤이면 이미 몸은 녹초가 되어버리고 만다. 아침에 다잡은 마음은 완전히 사라지고 그럭저럭 시간의 흐름에 맡긴 채 그렇게 매일을 살아왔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쉰 살이 넘으면서 무의식적으로 남은 인생을 역산하게 된다. 평균 수명까지 앞으로 몇 년, 연금을 받기까지 앞으로 몇 년, 정년까지 앞으로 몇 년. 젊을 때는 남은 인생이 보이지 않으니 희망을 품을 수 있었고 재미가 있었다. 하지만 쉰 살이 넘으면 인생은 거의 형태가 만들어져 그 윤곽 안에서만 미래를 그릴 수밖에 없다. 어차피 앞날은 빤하다는 생각이 먼저이다 보니 젊을 때처럼 활동적으로 되질 않는다. 게다가 미래라는 시간의 끝에는 죽음이 있다. 결국 인생의 끝이 보이니 아예 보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쉰 살을 넘기면서 무기력감에 빠졌다. 남은 인생 하루하루를 소중히 웃는 얼굴로 살기 위해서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건강이다. 몸이 둔해진 것은 알고 있던 터라 운동부터 시작하자고 결심했다. 하지만 현재 나는 헬스장에 다닐 만큼의 기력은 못 된다. 운동화를 사러 가는 것조차 귀찮으니 말이다. 활기차게 살자고 마음먹었지만 몸은 여전히 따라주지 않았다. 정신력 하나로 모든 걸 극복할 만큼 인간의 몸은 단순하지 않다. 다리를 못 쓰면 인생 전체가 무너진다. 그래서 먼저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않고 계단으로 걸어다니기로 했다. 헬스장에 다니는 것은 힘들지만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도 처음에는 힘들었다. 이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허벅다리가 올라가지 않아서 계단턱에 발이 걸려 넘어지기 일쑤였다. 그때마다 역시 늙었어, 마음대로 안 돼 하는 생각에 마음이 침울해졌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일, 이 주 동안 계속하다 보니 조금씩 계단을 수월하게 오를 수 있게 되었다. 그러자 이런 생각이 들었다. 뭐야, 아직 할 수 있잖아?
노후에 가장 두려운 것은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일이다. 본인 힘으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면 삶에서 많은 것을 잃을 수밖에 없다. 자존심, 삶의 즐거움, 미래에 대한 희망, 금전적인 여유, 즉 다리를 못 쓰면 인생 전체가 무너질 우려가 있다. 게다가 다리를 못 쓰게 된 원인이 사고나 질병이 아닌 단순히 운동 부족에 있다면 더욱 견딜 수 없을 것이다. 노후를 천국으로 만드느냐, 지옥으로 만드느냐는 지금의 자신에 달렸다. 스쿼트를 하면 몸도 마음도 젊어진다. 계단 걷기를 하면서 컨디션이 좋아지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하체를 단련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다. 고심 끝에 다다른 결론이 바로 스쿼트다. 스쿼트라고 하면 너무 친숙한 운동이어서 오히려 상상이 안 갈 수도 있다. 새삼스럽게 무슨 스쿼트? 스쿼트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체는 튼튼해질 것 같긴 한데 그게 전부인가 하는 이런저런 의문이 들 것이다. 물론 스쿼트는 누구나 잘 아는 일반적인 운동이다. 오래전 체육 수업이나 방과 후 동아리 활동에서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 방식은 다양하다. 양손을 머리 뒤쪽에 깍지를 낀 채 하는 사람도 있고 팔을 앞으로 뻗어서 하는 사람도 있다. 무릎을 크게 구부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엉덩이를 뒤로 쭉 내밀듯이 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다양한 자세가 나오게 된 이유는 스쿼트는 무조건 쭈그리고 앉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일반적인 운동인데도 지금까지 바른 자세가 확립되지 않은 게 사실이다. 바른 자세란 가장 건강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자세를 말한다. 누가 하든 다치거나 사고가 쉽게 나지 않는 안전한 자세이기도 하다. 그래서 나는 의학적인 지식을 토대로 건강 효과를 최대한 높이는 동시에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올바른 스쿼트 방법을 검증할 수 있었다. 처음에는 나 자신도 계단을 수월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라는 작은 계기로 스쿼트를 시작했지만 효과를 조사하면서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스쿼트에는 하체 근육을 단련할 뿐만 아니라 면역력 향상, 치매 예방, 요실금 방지, 변비 개선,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작용 등 놀라운 효과가 많이 숨어 있었다. 스쿼트를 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인생은 확실히 달라질 것이다. 오늘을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넘치는 에너지, 내일도 열심히 살자는 적극성과 그것을 실현해주는 가벼운 육체를 갖게 될 것이다.
스쿼트는 최고의 전신 운동이며 최강의 건강법이다. 일. 전신의 근육을 효율적으로 단련할 수 있다. 쭈그리고 앉는 동작을 반복하는 스쿼트로 온몸의 근육을 단련할 수 있다. 걷는 동작이 없어서는 안 되는 넙다리 네갈래근을 비롯해 장을 규칙적으로 수축하여 내용물을 밀어내는 장근육, 변이 새는 것을 막는 항문 괄약근, 소변이 새는 것을 막는 골반 저근육 등 평소에는 의식하지 않는 근육에도 효과적이다. 일반적인 근육 운동으로는 단련하기 어려운 근육에도 자극을 주어서 튼튼하게 할 수 있으므로 몸속부터 건강해진다. 이. 온몸 구석구석까지 맑은 혈액이 순환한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액의 흐름은 건강의 핵심이다. 스쿼트를 함으로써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다음과 같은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치매 예방, 심장병 위험률 저하, 뇌질환 위험률 경감, 동맥경화 예방, 당뇨병 예방, 골다공증 예방, 와병 방지, 면역력 향상, 냉증 개선, 목결림, 어깨 결림 개선, 자연 치료력 향상, 피부 탄력 유지, 독소 제거 등. 삼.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한다. 숨이 차는 힘든 운동을 하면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진다. 그러나 천천히 심호흡하면서 실천할 수 있는 스쿼트라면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는 것이 가능하다. 마음이 편해짐으로 사소한 일에 짜증내지 않고 매일 웃는 얼굴로 즐겁게 지낼 수 있다. 왜 스쿼트일까? 나이가 들면 인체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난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몸의 여러 기능이 저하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몸과 마음에 영향이 큰 것을 꼽으면 다음의 세 가지다. 일. 근력 저하, 이. 혈액순환 악화, 삼. 자율신경계 균형의 부조화. 사람은 하체가 약해졌을 때 노화를 느낀다. 인간이 노화를 자각하는 것은 하체의 힘이 빠졌다고 느낄 때가 아닐까 싶다. 평소와 뭔가 다르다 라는 몸의 불편함은 하체가 약해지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노화에 의한 근력 저하는 상체보다 하체가 현저하다. 일반적으로 근육량은 이십 대를 정점으로 조금씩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그중 넙다리 네갈래근, 대퇴사 두근의 노화는 특히 심각해서 칠십 세까지 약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근육이 사라진다. 그럼 하체의 근육이 저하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이 있는가?
두근거림과 숨참, 냉증, 부종, 심장병, 당뇨병, 골다공증. 대충 열거해도 이 정도다. 하체 근력이 저하하는 것은 단순히 걸으면 힘들다, 발이 걸려 넘어지기 쉽다는 것 외에 온몸에 다양한 영향을 미친다. 하체에는 중력의 영향으로 약 칠십 퍼센트의 혈액이 모여있다. 때문에 하체 근육은 혈액을 심장으로 보내는 펌프 기능을 갖추고 있다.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여 마치 착유하는 것처럼 혈액을 상반신으로 밀어 올리는 것이다. 이때 하체의 근력이 저하하면 충분한 혈액을 심장으로 보낼 수 없게 된다. 그러면 심장이 하체의 펌프 기능을 보충하기 위해서 혈압을 올린다. 그 결과 심장활동이 저하되고 두근거림과 숨참, 냉증, 부종 등 온몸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다. 또 근육량이 줄면 체내에 당이 소비되기 어려워져 혈당치가 오르기 쉽다. 게다가 지방이 축적되고 혈관의 노화가 진행되어 당뇨병과 심장병에 걸릴 위험도 커진다. 근육과 뼈의 관계도 간과할 수 없다. 뼈는 근육을 사용하면 할수록 자극을 많이 받아 강해지고 튼튼해진다. 그 중에서도 넙다리 근육은 특히 관계가 밀접해서 넙다리 근육량이 많은 사람일수록 뼈의 강도도 높다. 거꾸로 근육량이 적은 경우는 뼈에 주는 자극이 그만큼 감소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에 걸리기 쉽다. 노화로 혈액순환 시스템이 붕괴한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은 동맥을 거쳐 온몸으로 보내지고 약 일 분 동안 전신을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온다. 이 흐름을 혈액순환이라고 한다. 안타깝게도 혈액의 흐름은 노화와 함께 정체되기 쉽다. 혈액순환이 저하하는 원인으로 운동 부족과 호르몬 불균형, 흡연, 음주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중요한 요인은 노화에 따른 모세혈관 수의 감소다. 모세혈관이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들어도 쉽게 상상이 가지 않을 뿐더러 모세혈관은 아주 가느다란 혈관이고 그런 혈관이 사십 퍼센트 감소해봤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사실 모세혈관은 전신혈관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게다가 산소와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은 모세혈관뿐이다. 큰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 또한 모세혈관의 역할이다. 따라서 두꺼운 혈관이 탄력 있는 건강한 상태가 되려면 모세혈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한다.
남성은 삼십 세, 여성은 사십 세를 경계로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진다. 나이가 들면 저하하는 것은 근력과 혈액순환만이 아니다. 자율신경의 균형도 무너진다. 자율신경이란 무엇인가? 자율신경은 인체의 혈관 전체를 따라 연결된 신경으로 내장기관 전체, 특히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신경이다. 앞에서 혈액순환을 설명할 때 언급한 것처럼 온몸의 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건강의 핵심이다. 따라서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자율신경은 혈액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 외에 체온 조정과 위장운동, 면역 등도 관장한다. 뇌에서 명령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인체의 중요한 생명유지 장치이기도 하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자율신경의 활동은 나이를 먹을수록 둔해진다. 자율신경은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이기 때문에 이상이 생기면 그 여파가 전신에 미친다. 한마디로 인생의 질이 저하한다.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루면 몸, 뇌, 마음의 상태가 모두 좋아진다. 자동차에 비유하면 교감신경은 엑셀러레이터로 교감신경이 활발해지면 혈관이 수축해 혈압이 상승한다. 기분은 고양되거나 안절부절 못하고 들뜬 상태가 된다. 참고로 절박한 상황에 처하면 평소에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힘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교감신경이 극도로 높아진 상태일 때다. 부신피질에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 뇌의 한계를 벗어나 평소에는 이십 퍼센트밖에 사용하지 않는 근력을 백 퍼센트로 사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반면에 부교감신경은 브레이크라고 할 수 있다. 부교감신경의 활동이 활발해지면 몸은 긴장을 푼 상태가 되고 마음은 평온해진다. 혈관은 적당히 느슨해져서 혈압이 저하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모두 높은 수준으로 활발하게 작용할 때 몸과 마음이 가장 좋은 상태가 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항상 균형을 맞추는데 시소처럼 한쪽이 올라가면 다른 한쪽은 내려가는 방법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은 아니다. 교감신경이 십 수준으로 작용하면 부교감신경도 똑같이 십 수준으로 작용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자율신경이 높은 수준으로 균형을 이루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번갈아 혈관을 수축하고 이완한다. 혈관이 힘차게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잘 되므로 온몸의 세포에 산소와 영양이 골고루 공급되어 컨디션이 좋아진다. 더불어 뇌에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어 의식도 양호하게 유지된다. 높은 집중력과 직감력이 생기고 마음이 차분해지지만 그렇다고 멍하니 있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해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루면 몸, 뇌, 마음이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스위치가 있다. 부교감신경은 나이 이후에도 운동 여부, 마음의 상태, 수면의 질, 외부 환경 등 여러 요인으로 하루 사이에도 빠르게 변동한다. 이렇게 변동이 심한 부교감신경의 정도를 의식적으로 활성화해야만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해 최고의 건강을 얻을 수 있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최대 포인트는 바로 호흡이다. 부교감신경 자체를 조절할 수는 없지만 부교감신경과 호흡은 이어져 있다. 따라서 의식적인 호흡을 통해 간접적으로 부교감신경을 조절할 수 있다. 호흡은 깊은 호흡을 할수록 부교감신경이 강화된다. 깊은 호흡을 하면 목 부위에 있는 압수용체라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스위치가 반응하기 때문이다. 깊게 호흡함으로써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스위치가 켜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서 심신의 컨디션이 좋아진다. 호흡과 부교감신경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깊은 호흡을 하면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루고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흐름은 그 반대도 성립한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자율신경의 균형이 조절되고 호흡도 깊어진다. 힘든 운동으로는 건강해질 수 없다. 지금까지 노화로 일어나는 세 가지 변화, 근력 저하, 혈액순환 악화, 자율신경 불균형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이들 변화로 병에 걸리기 쉽고 인생의 질이 저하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원인을 알면 답을 도출하는 것은 간단하다. 근력 저하를 막고 혈액순환을 유지하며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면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하는데 필요한 것은 운동이다. 특히 근력 저하는 운동밖에 막을 방법이 딱히 없다. 이렇게 운동의 필요성을 말하면 대부분 사람은 당장 헬스장에 가겠다, 매일 아침 조깅을 하겠다며 갑자기 무리한 최선을 다하려고 한다. 그러나 힘든 운동은 오래가지 못한다. 또 격한 운동이라고 그 효과가 큰 것도 아니다. 오히려 단점이 많다. 힘들게 시간, 돈, 체력을 쓰며 운동하면서 되레 역효과가 되어버리는 일은 피해야 하지 않겠는가? 힘든 근력 운동은 일장일단이 있지만 장점보다는 단점이 조금 더 많다고 할 수 있다. 그럼 어떤 운동이 적합할까? 그것은 바로 스쿼트다. 스쿼트로 세 가지 변화를 통째로 극복할 수 있다. 쭈그려 앉는 운동을 반복하는 스쿼트는 하체 근육 단련에 가장 적합하다. 또 하체뿐 아니라 상체를 강화하는 것도 가능하다. 하체의 펌프 기능이 향상됨으로써 효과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할 수 있다. 무산소 운동이 아니라는 것도 중요한 핵심이다. 천천히 크게 호흡하며 운동함으로써 자율신경의 균형도 정돈된다.
더 놀라운 것은 스쿼트가 치매를 예방한다, 변비에 효과적이다 하는 등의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는 점이다. 스쿼트는 지속하기 쉽다는 큰 이점도 있다. 아무리 효과적인 운동도 기분 내킬 때만 하면 효과를 얻을 수 없다. 지금까지 다양한 운동이 알려졌지만 결국 반짝 인기로 끝난 경우가 매우 많다. 진료 때 환자와 운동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봐도 해보려고 하는데 실천하기가 쉽지 않다, 몸이 안 따라준다, 할 시간이 없다는 등 각자 지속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었다. 하지만 스쿼트라면 문제없다. 지속하기 어려운 이유를 찾을 수 없다. 나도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다. 심신의 컨디션이 좋아지고 활력이 솟는 것을 실감하고 있다. 스쿼트 열 가지 수칙. 수칙 일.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활력이 된다. 수칙 이. 천천히 한다. 사 초에 걸쳐 내려가고 다시 사 초에 걸쳐 올라오는 것을 기본으로 한다. 수칙 삼. 무릎은 구십 도보다 깊이 구부리지 않는다. 너무 깊이 구부리면 무릎 통증의 원인이 된다. 수칙 사. 허벅지의 의식을 집중한다. 뇌가 의식한 근육을 실제로 움직이면 효과가 높아진다. 수칙 오. 허리를 구부리지 않는다. 엉덩이와 머리를 바닥과 수직으로 유지한다. 깊이 호흡하기 위해서 중요하다. 수칙 육. 내려갈 때 숨을 내쉬고 올라올 때 숨을 들이마신다. 입으로 내쉬고 코로 들이마신다. 수칙 칠. 식사 전에 한다. 위장이 쉬는 동안에 하면 몸에 주는 부담이 감소한다. 수칙 팔. 샤워나 목욕 전에 한다. 샤워나 목욕 후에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졸음이 오기 때문에 실천하기 어렵다. 수칙 구. 넉넉한 옷을 입는다. 옷이 몸에 꼭 끼면 혈액순환에 좋지 않다. 수칙 십. 통증을 느끼면 즉시 중단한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상태를 지켜보면서 재개한다. 이런 스쿼트는 잘못됐습니다. 호흡을 충분히 하지 않는다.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온다. 무릎을 구십 도 이상 구부린다. 양발의 간격이 어깨 너비보다 좁다. 허리를 굽힌다. 등을 구부린다. 알수록 더욱 놀라운 스쿼트의 효과.
체지방을 연소한다. 하루 기초대사량은 이십 대를 경계로 십 년마다 백 킬로칼로리씩 줄어든다. 오십 세, 육십 세, 나이가 들어도 젊을 때와 똑같이 먹고 몸을 움직이지 않는 시간이 늘면 살이 찌는 것은 당연하다. 그럼 기초대사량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답은 하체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다. 즉, 스쿼트를 하면 된다. 기초대사량과 근육량은 정비례 관계로 근육이 늘면 저절로 기초대사량도 늘어난다. 스쿼트를 꾸준히 계속하는 것으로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여분의 지방이 쌓이지 않는 날씬하고 가벼운 체질이 될 수 있다. 어깨 결림, 목 결림이 사라진다. 스쿼트를 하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므로 뭉치고 굳어있던 근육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을 공급할 수 있다. 뭉침이 개선되는 것은 물론 산소 결핍 상태, 젖산 등의 피로물질이 회수되지 않아 딱딱하게 경직된 근육도 유연성을 되찾게 된다. 요실금을 예방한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는 순간 소변을 지렸던 경험이 혹시 없는가? 요실금의 주요 원인은 골반 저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이다. 스쿼트를 하면 허벅지 안쪽에 있는 모음근, 내전근을 단련할 수 있다. 모음근과 골반 저근육은 연결되어 있다. 즉, 스쿼트로 모음근을 단련하는 것은 골반 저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되어 요실금 예방으로 이어진다. 예전에는 재래식 화장실과 좌식 생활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평소 생활 속에서도 스쿼트 운동이 되었다. 그러나 현재는 좌변기와 소파 생활이 주를 이룬다. 따라서 골반 저근육을 단련하려면 의식적으로 스쿼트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죽기 전까지 걷고 싶다면 스쿼트를 하라 읽어드렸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정확한 동작만큼 중요한 것이 깊은 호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깊게 호흡해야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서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루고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